안녕하세요, 그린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점프맵 플러스 약간의 드로퍼를 한번 해볼 건데요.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사운드 볼륨 높이고, 자, 점프맵 플러스 약간의 드로퍼 제작자 구매 규칙은 블럭 파괴 금지, 무단배포 금지. 무단배포가 뭐예요? 재밌게 플레이 해주세요. 핫, 둘, 셋. 전혀 사기 같은 거 안 써요. 그런데 이게 세포는 꼭 해야 될 것 같죠? 그래야 될 것 같더라고요. 봐봐, 봐봐요. 여기에서 레벨은 왜 해? 스폰 포인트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자, 자, 스폰 포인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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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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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쭈, 아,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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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안 돼. 아, 나 진짜 거의 다 깼는데. 아. 아. 어? 하나, 둘, 셋. 아까는 내가 됐어. 근데? 잠깐만요. 이게 몇 칸인지 한 번만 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4칸 점프라서 잘 못할 것 같았어요. 솔직히 치트 이거 한 번 쓰는 거임. <gasps> 이건 좀 스폰 포인트 해주고. 핫, 아, 아.
어, 아, 제가 왜 나갔죠? 핫, 저, 으, 헛, 쭈, 아! 아, 너무 어렵네요, 이거. 너무 렉 걸리는데. 아유. 헛! 난이도도 올리지. 오! 오! 오, 나 신인가 봐. 응, 잘난 척은 아닙니다. 이제 사다리 하는 데서 세폰 할게요. 뭐 2편까지 찍을 것 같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점점 못해. 여기로 spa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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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awn. 따다. 이렇게 이렇게 클래스. 와, 지렸다. 핫, 둘, 셋, 넷. 자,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폰. 핫, 둘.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게 헛, 둘, 셋, 넷. 이렇게 가는 건가 봐요. 저는 어? 뭐지? 잠깐만. 어? 이게 이게 하나는 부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하지? 자, 하나를 더 부셔야 하는 상황이 나왔을 때는, 자, 아이고, 그래가지고, 자, 아이템 레벨 보호, 그리고 뒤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디다 설치해야 되지? 여기에다 설치해줍니다. 아까 여기에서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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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는 어떻게 가요? 얘는 어떻게 가요? 아, 하나개 죽는다. 아, 어, 핫, 둘, 핫, 둘. 그건 또 어떻게 가? 그런 거야. 그리고 여기, 여기. 저 이거 맵이 좀 오류가 난 것 같지 않네요. 헛! 어? 잠깐만, 스폰해놔야 된다. 여기서 스폰해주고요. 그냥 걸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스폰. 제가 스폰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회오리 점프 그린킬 나갑니다. 오, 오, 클래스 지렸다. 오, 오, 오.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냐가 문제야. 여기서 딱 떨어져서 여기로 가. 잠깐만, 스폰! 오, 와, 지렸다. 와, 이게 바로 그린킬의 점프맵. 저번에 제가 부산 점프맵 올렸는데요. 구독자가 한 명 늘어났습니다. 근데 제가 아는 사람이 구독해준 거예요. 뭐, 별, 그거 뭐 특별하진 않고.
특별 하진 않고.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느냐가 문제죠. 지금. 이렇게 가서 모서리 점프! 아. 자, 가면서 좀 스폰 좀 해놓을게요. Oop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저기 엔드인 것 같은데. 핫. 오! 와! 아, 다, 대박. 아, 달 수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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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꼭 스폰 해놔야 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가느냐가 문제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서 스폰. 슈퍼 달리기! <gasps> 와, 나 지렸다. 오, 얘는 시프트 누를 필요. 엔딩이다. 와. 자, 점프맵 플러스 약간의 드로퍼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작자 꿈에. 너무 잘 만들으셨어요. 자, 잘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이바이.